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로 합니다. 엉금엉금한테 공격이 당했습니다. 데미지 입었네요. 일단 전 도망갈게요. 무섭습니다. 아다다다다! 무서워요. 엉금엉금은 역시. 엉금엉금은 무서워요. 꽃밭 근처로 가보면 엄청난 강풍이 불 거입니다. 저쪽으로 가시지 마세요. 굼바들이 날라와서 배틀하게 됩니다. 귀찮게. 그냥 돌아가시고 다른 길을 압니다. 제가. 이 아래쪽에 또 다른 길이 있습니다. 엉금엉금이 요 근처에 많아요. 굼바도 숨어 있었네요. 됐다. 하트입니다. 체력이 지금 없었는데 마침 잘 됐네요. 엉금엉금이에요. 무서워요. 뭐가 있네요. 이런 게 생기다니 저도 몰랐습니다. 이거 때문에 아이언 점프라는 게 생깁니다. 조심히 피해가면은 엉금엉금의 눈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쪽에 길이 없네요. 저쪽까지 갈 수 있는 길이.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몰랐어요, 저도. 이쪽에 가면은 선풍기 같은 게 있습니다. 자세히 말하자면 선풍기예요. 해머를 때려봅시다. 조사기 누르면 됐네요. 웬 물건 중에 선풍기가 새로 생겼네요. 이건 바꿀 수 있는 곳이 하나 있는데 스티커 거기가 좀 배틀 스티커 그 판이 많이 비워져 있어야 됩니다. 제가 오늘 두 개 올린 이유는 추석 특집이라서 그럽니다. 어? 왜 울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웬 저까지 꼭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반짝 통통 점프입니다. 굼바가 튀어나왔어요. 잠복근무했나 쟤네들? 뭐야? 힘으로 대결해서 구하지.
팔락거리는 조물내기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저렇게 해줬다고 뭐가 달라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봤자 굼바예요. 아이언 점프를 밟아주죠. 아이언 점프 하나면 끝이는 조물애기들이네요.
정확히는 내년 1월 말에
뭔지 저도 모르겠어요. 아마 스티커 가게에서 쓸모 있을 것 같은데요? 조사하기 누르면 가질 수 있습니다. 복고형이라는 것이네요. 일단 빨리 갑시다. 응? 가운데를 쳐주면 꽃이 이렇게 변하네요. 여기 뜯어보면은 비밀의 장소입니다. 코인이 잔뜩 코인이랑 스티커, 희귀한 스티커가 붙어있습니다. 붕붕해머랑 반짝 통통 점프입니다.
아마
응? 누구인지 모르겠네요. 저 녀석들이네요, 또.
그 기간이 끝나고 내가 얘기를
응. 귀찮게 구네요.
딴 데서
귀찮게 구네요.
제가 알기로는 그
응. 배틀 찬스가 새로 생겼네요.
빨리 얘기하고 이 양반은 저보고 누가 처벌 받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거스티가 고마운 일도 하네요, 오늘.
아마
이런 좋은 일이. 커스틴 진작 알려줬으면 좋았는데 안 알려줘서 정말 고생입니다. 조물에게는 밟아줘야죠. 당연하지.
내년에
얏! 안 돼, 더! 아우.
그게 맞는 거죠.
한 녀석은 해머로 처리해 주십시다. 전 해머를 잘 못 써요. 그 대신 점프를 잘 하죠. 이런 적은 오늘 처음이네요.